구독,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솜설 보호자 은호수입니다. 세모눈 이솜이가 맞아주는 오프닝. 이게 생각보다 귀여워요. 옆으로 째려봐도 귀엽습니다. 애기들 핸들링할 때 보통 허벅지에 올려두거나 침대에 올려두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렇게 바구니에 넣어두면 보다 제어도 편하고 사진이 잘 나옵니다. 하지만 역시 그냥 안고 있는 게 가장 좋아요. 이게 요는 아니고요. 그냥 바구니에 있으니 귀여워서 올려봤어요. 또한 재워두면 할 일 하면서 보거나 만지기 좋습니다. 오픈형 포치 느낌? 이설이처럼 먹을 거에 흥분했을 때 진정하는 장소로도 쓸 수 있어요. 참 활발하죠? 먹기 전에 흥분하면 소화가 잘 안되는 경우가 많아서 개입해서 진정시켜주고 있어요. 역시 이쁩니다. 역시 이설이. 시간이 지나도 미모는 변치 않는 것 같아요. 제 눈에만 그러려나요? 솜이가 처음 왔을 때부터 숨죽이고 핸들링했고 성격 자체가 조용조용하다 보니 영상에 음성이 들어갈 일이 적어요. 실제로 있을 때도 애들 감상하는 느낌이랄까요? 그래서 같이 있으면 더 힐링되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. 쿠션 없이 넣어주면 이런 느낌입니다만 추천드리진 않아요. 설이 살이 꽤 붙었을 때라 오동통 귀엽네요. 둘이 같이 있어도 잘 자는 정도라서 보호자 입장에선 편합니다. 물론 설이 쪽이 호기심이 넘쳐나긴 해요. 저는 다양한 귀엽고 이쁜 모습을 많이 보니 좋기만 합니다. 같이 있으면 둘 다 볼 수 있어서 좋기는 한데 제가 컨트롤하는 게 더 정신없어져서 처음엔 꽤 애먹었어요. 산책같이 둘 다 돌아다니는 경우에 이리 뛰고 저리 뛰어야 돼서 집에 바구니 통째로 넣어주면 저렇게 사이드 쿠션에 박혀있던가 아예 쿠션 아래에 들어가서 자요. 포치 같은 거 넣어줄 때 바꾸기 전에 아, 미리 안에 재워두면 잘 들어갑니다. 귀엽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폭신한 하루 되세요.